자, 오늘도 심산행을 왔는데요. 일단 오행을 하나 봤습니다. 산 주변에 있긴 있을 자리인데, 있을만한 그런 자리인데, 애기가 하나 보이는데, 자, 삥 돌아봐야 되겠습니다. 카메라 촬영하는 동안에 뭐가 좀 보여주면 좋은데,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좀 카메라를 접어놓고 본격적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대충 한번 보겠습니다. 아깽이가 있으면 분명히 목은이 어디 있을 텐데. 자, 좀 찾아보고요. 이어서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방금 오행 옆에서 한 십 미터 정도 되는, 그래서 지금 삼구를 하나 봤는데, 딸은 이미 다 떨어지고 없어요. 딸은 떨어지고 없고, 자, 삼구면은 어린 삼이거나 안 그러면 좀 나이가 먹고 이제 휴면기에 들어가는 그런 삼이거나 그럴 텐데, 한번 밑에 한번 볼게요. 자, 아이고, 벌써 티 나오네. 뭐 그래, 오래된 삼은 아닌데 뿌리 세력이 좋네요. 일단 옆에 오행이 있으니까 요거는 하나 챙겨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살짝 묻혀가지고 뿌리가 막 이렇게. 자, 뭐 그리 오래된 삼은 아닙니다만은 그래도 이쁘게 생긴 야생삼이 하나 나왔어요. 자, 일단 또 계속 탐색을 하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